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들어오는 삼재 원숭이띠, 쥐띠, 용띠 신축년 하반기에 영향받으시는 분들, 어, 삼재가 작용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원숭이띠, 악삼재예요. 원숭이띠들은 좀 조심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마흔두 살 경신생, 경신생 분들은 어, 집, 사업터저 이동이 불리해요. 어, 내년에 들어오지만은 올 신축년 하반기서부터 이런 운세가 벌써 작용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문서 바꿈도 안 돼요. 문서를 바꾸려 하셨으면은 올 초에 바꾸셨어야 되는데 지금 하반기에는 문서 이동이라든지 문서 바꿈이라든지 그런 게 불리해요. 있는 상태를 그냥 고수하고 그거 될 수 있으면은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 그런 상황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재정비해야 되는, 탄탄히 다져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각별히 조심하셔야 돼. 특히 사월생, 유월생, 구월생 분들은 절대로 문서 바꿈하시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계셔야 돼. 그게 돈 버는 거야. 손해를 보니까요. 그리고 오십네 살 무신생. 아, 인간의 망신수가 들어와요. 인간의 망신, 금전의 망신, 문서의 망신. 그러하기 때문에 또 건강도 안 좋아. 건강도 안 좋기 때문에 심신이 고달파지고, 그리고 내적 갈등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내적 갈등을 동반한 우울증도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삶의 해이가 들어오는 그런 시점이에요, 지금. 삼월생, 칠월생, 시월생, 십이월생 분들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어, 무신생, 삼월, 칠월, 시월, 십이월생 각별히 조심하세요. 또 육십육 병신생, 어, 문서로 인한 어, 시비구설, 다툼이 들어와요. 다툼이 들어오면은 가족 간의 불화, 새로운, 근데 새로운 또 인연법이 들어와. 남자, 여자. 여자는 남자가 생기고 남자는 여자가 생겨. 그렇기 때문에 어, 구설이 따른다 그랬죠? 인간 만남에 있어서 잘 하셔야 돼. 이월, 오월, 칠월, 십일월생.
용띠도 악삼재야. 물론 이 원숭이띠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 그거보단 덜하지만 그래도 안 좋은 수예요, 지금. 특히 서른네 살 무진생, 가정에 불화가 들어오시고 또 결혼 생활 하시고 계신 분들은 어, 사내 안 사내 어, 이혼을 하니 그런 어, 나쁜 기운들이 들어오면서 또 서로가 다툼이 있어서 각방을 쓰게 되는 그런 일들이 생기고 별거하게 되고, 그리고 자손의 근심 걱정이 들어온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다 보면은 또 집안에 병자도 생겨. 그게 일월생, 사월생, 칠월생, 시월생 이런 분들은 어, 과정을 잘 지켜라. 그래야 내가 사회에 나가서 어, 사회활동도 잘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돈도 벌어들일 수 있다. 가정을 기반을 탄탄히 해야 되고, 될 수 있으면은 내가 참아야 돼. 내가 참아야 되고, 그리고 내가 이해해야 돼. 모든 밖에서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 내 가정 속에서 이런 불씨의 씨앗이 어, 소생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또 마흔여섯 병진생. 아, 병진생 분들은 문서, 이분들도 문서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생기는 분들, 삼월, 사월, 구월, 십일월생 분들, 이분들은 아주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공들였던 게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 있어요. 공든탑이 어, 무너질 수 있는 그런 하반기다. 그렇기 때문에 어, 그리고 내가 애쓴 만큼 결과가 좋지가 못하, 못해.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된다. 또 쉰여덟 갑진생, 재산상에 또 문제가 생겨요. 문서를 틀림없이 어, 문서 바꿈을 하셔야 되는데 금전이 회전이 원활하지가 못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타인들이 나를 인정을 안 해줘. 타인들이 내 말을 안 들어줘. 그렇기 때문에 억울한 일들이 생겨나시는 분들, 오월생, 유월생, 시월생, 십이월생 이런 분들은 어, 아무리 내가 갖고 있는 게 황금 송아지일지라도 그게 사람들이 돌로다가 봐. 그 값어치를 인정을 안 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거를 자료를 확실하게 하시고, 그리고 확실한 설명을 하시고 확실한 입증을 하셔야 된다. 또 쥐띠, 쥐띠는 복삼재인데 불구하고 어, 서른여덟, 어, 갑자생, 이동과 변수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그런 시점이에요, 지금. 그런 시점에서 어, 동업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동업을 했다가는 내가 주인이었다가 내가 종업원이 되는 그런 형국이 돼요. 내 것을 눈 뜨고 코 베어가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은 내 것을 빼앗길 수 있는, 그리고 이동을 하셨다 할지라도 또 두 번을 더 이동하게 되는 그런 분들, 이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이분들은 내 재산을 내가 갖고 있는 거를 어떻게든지 잘 움켜쥐시고 잘 지켜내셔야 내년 임인년에 가서 아홉 수에 들어오는 삼재에 무탈하게 삼 년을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오늘 어, 내년 이십이 년에 들어오는 삼재분들한테 안 좋게 영향이 끼치고, 그리고 문서에 대해서 어, 확실하게 지켜야 되는 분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